손을 내 이중에 떠서 그런 거였어.
야, 갖고 와.
야, 수민이조 1조. 그 다음에 석빈이, 성민이조 2조. 의찬이, 지우, 수현이 3조. 지연이, 규현이, 지용이 4조. 유진이, 민우 5조. 보경이, 미경이 6조.
가위. 갖고 와. 여기 잘라.
다 했으면 물 버려주세요. 잘못하다가 쏟기면 책 다 젖습니다. 그리고 빨리 실험 또 해야 되니까 빨리 정리해.
하나 더 잘라야 돼. 여기 붙여야 되거든. 잘라.
그 쓰레기통에 버려.
소리 안 해.
자, 그리고 수조는 원래 있던 위치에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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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야, 이거 뭐야?
하나 아직 못했어. 왜 또 잘라? 내면 다 붙였어. 아, 그냥 한 번 더 붙이지 뭐. 그냥 이렇게 하고 한 번 더 붙이지 뭐. 가자. 이제 넣으면 돼?
우와!
우와!
우와! 다시 넣어.
아, 완전 귀엽네.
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?
완전 그렇게. 오. 아니야.
이게 다 들어간 건데.
당연한 건데.
됐어.
물을 조금 더.
어?
성공?